한민족은 지구상 어떤 민족보다도 뛰어난 능력과 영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나라 전체가 전쟁을 겪고 폐허가 된 지 육십팔 년이 지난 지금 놀라운 경제 성장과 더불어 예술, 문화, 반도체 기술 등 여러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현상은 한민족의 성실함을 넘어서 한국인의 피와 유전자에 내재되어 있던 초인간적 잠재 능력과 영성이 현 시대에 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한민족에게 내재된 초인간적 잠재성과 영성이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인지 유란시아서의 내용을 토대로 전해드립니다. 아담과 이브가 상물질 차원에서 물질 행성으로 내려와 살게 되는 에덴 동산은 우주의 별자리 서울 에덴시아를 기념해 그곳에 있는 아름다운 식물들을 본따서 만들기 때문에 에덴 동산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지구에 아담과 이브가 내려왔을 때 에덴 동산은 지중해 동쪽 해안으로부터 서쪽으로 튀어나온 길고도 좁은 거의 섬과 같은 반도에 만들어졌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 그곳은 바다에 가라앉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담과 이브의 주요한 미션은 시간 세계에 살고 있는 인간들의 육체를 개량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이브는 보통 자신들의 종족이 백만 명을 넘을 때까지 그 행성의 토착민과 유전자 혼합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담과 이브의 보라 종족이 백만 명이 될 때까지 아담과 이브보다 우주에서 먼저 내려와 행성을 관리했던 관리자들은 신들의 아이들이 사람의 민족들과 하나가 되려고 내려왔다고 선포합니다. 정상적 진화 과정을 밟고 있는 세계에서 행성 아담과 이브는 진화 민족들과 결코 교배하지 않습니다. 이 생물학적 개선 작업은 아담과 이브 후손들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구에 내려온 아담과 이브는 그들의 후손들인 보라 종족이 일백만 명이 되기도 전에 이브의 성급함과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지구 종족과 짝을 짓게 되면서 본래 그들에게 주어진 규율을 어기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불멸의 몸 대신 인간의 육체로 전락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평범한 인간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담의 후손과 자원해서 짝짓기 위해 지구에 살고 있는 종족들 중에서 우수한 남녀가 에덴 동산으로 모이게 됩니다. 대부분의 인간 종족들은 에덴 동산의 아들, 딸과 짝지을 후보자로 뽑히는 것을 최고의 영예로 여깁니다. 보라민족은 일부일처제이며 아담의 아들, 딸과 짝지은 남녀는 자신의 자녀들에게도 한 배우자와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보라 종족과 인간 종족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상급 학교에서 교육과 훈련을 받고 에덴 동산 지역을 떠나 자신의 민족에게 돌아가 그곳에서 뛰어난 배우자를 선택하여 결혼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주에서 내려온 아담과 이브의 우수한 혈통이 인간 세계의 진화 민족들과 섞일 때 한 행성은 진화로 진보하는 중대한 새 시대가 열리게 되며 문명과 종족 발전에서 일련의 급속한 진전이 시작됩니다. 지구 또한 아담의 생명 세포질이 인간 종족들에게 전해진 뒤로 큰 진보가 이루어졌습니다. 기원전 오천오백 년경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나타나 삼천 년가량 지속되었던 고대 수메르 문명의 우수함은 보라 종족 후손들의 흔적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비록 지구에 온 아담과 이브의 인류 유전자 개량이라는 미션이 그들의 성급함과 어리석음으로 초기에 실패했지만 전 세계로 흩어진 아담의 후손들의 뛰어난 유전자가 지구인들과 섞이게 됩니다.
특히 보라민족의 핏줄이 한반도 부근으로 이동하여 한민족의 뿌리와 섞이게 되는 과정에서 단군 신화가 탄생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 당시 보라 종족 후손들의 모습은 미개한 인간이 보기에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신처럼 보였을 것이고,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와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 웅녀가 사람의 몸으로 현신한 환웅과 혼인한다는 단군 신화의 내용이나 한민족이 천제의 후손임을 주장하는 선민사상, 또 홍익인간 이화세계라는 고조선의 건국이념은 생명의 가치를 귀하게 여기던 보라 종족의 고차원적 정신세계에서 비롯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떠한 종교적 갈등 없이 세계의 모든 종교를 받아들이는 남다른 한민족의 뛰어난 영성은 초인간의 신성함이 배어있기 때문입니다. 지구는 우주로부터 아담과 이브를 포함한 신의 아들들의 네 차례에 걸친 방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약 오십만 년 전 지구의 여섯 유색 인종들이 나타남과 동시에 상물질계에서 행성영주 칼리가스티아가 내려왔습니다. 두 번째로 삼만 칠천구백삼십오 년 전 하나님의 물질 아들인 아담과 이브가 내려왔습니다. 세 번째로 아브라함의 시절 예수가 태어나기 천구백칠십삼 년 전 살렘의 현자였던 마키벤타 멜기세덱이 물질 행성 위차원인 상물질계에서 지구로 내려와 유일신 하나님 개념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그는 멜기세덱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전 세계의 유일신 하나님 개념을 전하도록 선교사들을 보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지구에서 인간의 아들 예수로 태어난 파라다이스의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 미가엘입니다. 예수는 인류 모두가 하나님의 영적 자녀이며 인간 모두가 영적인 형제 자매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르침을 따른다면 죽음 이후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간다는, 즉 혼이 진화하여 다음 차원의 세계로 상승한다는 것을 알려주려 했습니다.
하늘나라에는 머물 곳이 많다는 예수의 말씀은 바로 지구에서 죽음의 과정을 통해 물질 차원을 넘어가면 또 다른 차원의 체험을 할 수 있는 행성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이 인식하지 못하는 세계는 분명히 존재하며 자신의 생각이 옳다는 관념을 내려놓지 못하면 결코 의식의 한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또한 인간이 육체와 자신을 동일시하면 오직 물질적 욕망에만 몰두하면서 무의미하고 공허한 삶을 살게 됩니다. 삶의 의미를 찾고 싶다면, 행복해지고 싶다면 당신이 영혼의 존재임을 자각해야 합니다. 영혼의 존재로서 깨어있는 의식과 열린 마음을 갖게 될 때 신은 당신을 진리의 세계로 안내할 것이며 진리 안에서 당신은 참된 평화와 행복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